안녕하십니까. basketkorea 편집장 오경진입니다. 저희 basketkorea에서는 이번 제이십오 회 피바 아시아 농구 선수권대회 한국 경기들을 집중 분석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오늘 첫 시간으로 대일본전, 오늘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죠. 제 옆에는 추일승 감독님 나와 계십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십니까.
감독님, 오늘 아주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습니다. 그 전반적인 평가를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예, 오늘 그 경기는 전반적으로 그 수비에 중점을 둔 우리 팀 선수들의 그 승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특히나 그 모든 선수들이 열심히 수비해서 또, 어, score area에서 deny하고 압박 수비한 그런 모습들이 그 좋은 결과를 낳았는데, 특히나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아, 속공 찬스라든지 또 레이업 찬스가 많이 나왔는데, 어, 양동근, 주희정 이런 선수들이 빠른 그 트랜지션을 가지고 상대방의 수비가 서기 전에 아, 슛으로 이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좋았는데, 이런 부분들이 오늘 그 굉장히 그 승리의 큰 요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그 오늘 승리의 가장 중요한 요인을 뭐라고 보시나요?
에, 방금 말씀드렸듯이 역시 그 수비인데, 특히 그 오늘 같은 경우는 그 score area에서는 아, 선수들이 볼에 대해서 어, 압박을 하고 또 나머지 선수들은 deny를 해서 아, 상대방 그 일본이 볼이 굉장히 둔화되고 볼 가진 사람이 움직임이 행동이 굉장히 제한적으로 만들어 놓기 때문에 아, 우리 그 인사이드를 굉장히 그 김, 그 김주성 또 김민수, 오세근 이런 선수들이 아, 골밑을 굉장히 굳건히 지킨 그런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.
그 일 쿼터에 양희종 선수가 나와서 좋은 활약을 펼쳤는데 뭐 스틸을 해서 그 속공을 성공한다든지 또 삼 점 슛을 두 개, 세 개씩 성공시키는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양희종 선수에 대해서 평가를 좀 부탁드립니다.
예, 오늘 특히나 그 양희종 선수 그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였는데, 아, 속공 찬스라든지 또 세트 오펜스에서 무빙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그 좋은 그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, 특히 또 슛 감각도 좋았고, 아, 그래서 뭐 많은 득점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.
오늘 그 한국 대표팀의 수비는 전반적으로 어땠습니까?
아, 우리 팀 수비는 역시 그 인사이드가 가장 문제였는데요. 아, 오세근, 김주성, 김민수 이런 그 운동 능력이 탁월한 선수들이 인사이드를 굉장히 잘 지켜줬다고 생각이 됩니다. 또 앞으로의 그 경기도 그런 점이 상당히 중요한데, 역시 그 김주성 선수가 아, 가운데에서 아, 그런 그 help라든지 로테이션 또는 그 shot block 이런 중심적인 역할을 많이 해줬기 때문에 상당히 그 안정적인 골밑 수비를 할 수 있었고, 그런 골밑 수비가 외곽을 좀 더 강하게 만들어서 아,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수비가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그 일 쿼터 중반에 하승진 선수가 등장했을 때 일본이 맨투맨 수비에서 존 디펜스로 변화를 줬는데요. 그 부분을 어떻게 보시나요?
네, 그 역시 그 하승진의 위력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그 기회였다고 생각이 되고, 아, 특히나 이제 하승진의 등장으로 인해서 아, 골밑을 보강하기 위해서 지역방어로 바꿨는데 오늘 경기의 그 일본 팀의 가장 큰 패착은 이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아, 물론 그 좋은 디펜스에 앞선 두 명의 선수들이 상당히 그 호흡도 안 좋았을 뿐더러 우리 그 주희정이라든지 양동근 이런 선수들이 그 포인트 가드가 쉽게 찬스를 내줘서 아웃사이드에서도 그 쓰리 포인트 찬스가 쉽게 나오고 또 커팅하는 양희종이라든지 또 인사이드의 그 하승진 이런 선수들도 어떤 어, 부분에서도 쉽게 쉽게 찬스를 내줬기 때문에 스코어가 좀 벌어지지 않았나. 그래서 오늘의 그 터닝 포인트는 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돼서 일본 팀의 그, 그 허술한 존 디펜스가 오늘 굉장히 그 한국전을 실패한 이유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.
오늘 그 승리의 의미를 부여하자면 어떤 것을 부여할 수 있을까요?
네, 그 상당히 첫 경기는 선수들 또 감독들한테 부담을 주는 경기이기 때문에 오늘 그런 산뜻한 출발은 앞으로의 게임에 있어서도 상당히 그 자신감을 줄 수 있는 경기였다고 봅니다. 뭐 고른 그 선수 기용과 컨디션 체크를 해봤는데 아, 방송희 선수를 제외하고는 많은 선수들이 좋은 그 몸놀림을 보여줬고 또 그런 부분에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상당히 그 안정감 있는 대표팀 전력을 보여줬다고 생각이 되고, 아, 앞으로의 그 경기도 이런 부담감을 떨쳐버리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아, 제공된 경기였다고 생각이 됩니다.
하승진 선수에 대해서 좀 질문을 더 하고 싶은데요. 오늘 그 투입되자마자 오펜스 리바운드를 잡아서 또 골밑 득점을 성공시키는 등 아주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몸 상태가 어떻게 보이셨나요?
네, 그 하승진 선수 이제 그동안 부상으로 지난 존스배 때 나오지도 못하고 그랬었는데 오늘 경기에 그 하승진 선수를 봤을 때는 지난 그 케이비엘 시즌에서의 그 정상적인 컨디션의 몸놀림을 그 보여주지 않았느냐. 다만 이제 그 체력적인 부분이 오늘 경기에 많이 출전을 안 했기 때문에 나타나지는 않았지만은 아, 순간적인 움직임이라든지 인사이드에서 그 무빙 이런 것을 봤을 때는 아, 정상적인 컨디션에 거의 다 올라온 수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, 역시 그 아, 이란이라든지 중국에서도 어, 꼭 경계를 해야 할 그런 선수의 그 존재감을 보여줬다고 에, 봅니다.
그 사실 하승진 선수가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 이 년 전, 이 년 전에 참가한 이후에 지금 처음 국제대회에 참가를 하게 됐는데 그 당시만 해도 자유투가 굉장히 성공률이 좋았어요. 근데 작년 케이비엘 시즌을 치르면서 자유투가 오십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안 좋은 모습을 보였고 오늘도 네 개 중에 두 개밖에 성공을 못 시켜서 이게 상대 팀들한테 오히려 좀 노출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어떻게 보시나요?
네, 그 하승진 선수의 그 자유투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그 자유투가 그렇습니다. 그 멘탈적인 게 강한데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다 보면은 사실 더 성공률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아, 본인 스스로도 그렇고 주위에서도 너무 그런 부분에 의식하지 않도록 하고 또 심리적인 안정을 자꾸 줄 수 있는 그런 도움을 그 줘야 한다고 생각이 되지만은 역시 그 우리 팀의 또 경기를 스카우팅 하다 보면은 이런 부분이 약점으로 대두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그 큰 경기에서는 이런 부분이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어, 신중하고 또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프리 어, 드로우를 그 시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
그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방성윤 선수가 오늘 출전을 했습니다. 약 십일 분 정도를 뛰면서 그 육 득점에 사 리바운드, 그 삼 점 슛 두 개를 성공시켰는데 그 숫자상으로 봤을 때는 별로 나쁘지 않은 숫자이지만 이 방성윤 선수의 오늘 활약에 대해서 좀 평가를 부탁드립니다.
아, 뭐 방성윤 선수 오늘 이렇게 많은 시간을 출전하지 않았지만은 아, 하승진과 방성윤, 특히 방성윤 선수가 이 대표팀에 합류 안 되는 그 한국 특유의 그 외곽슛을 살려보자는 그런 그 허재 감독의 의지가 있었고 그런 부분에서 방성윤 선수가 아, 있어야 할 존재라고 생각이 됩니다. 다만 오늘 경기에서 보여준 그 방성윤 선수의 그 몸놀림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 정상적인 그 컨디션으로는 아, 올라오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고 또 앞으로 나머지 경기가 있음으로 해서 충분히 시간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컨디션을 좀 끌어올려야 된다 필요가 있고 오늘 경기로 봐서는 방성윤 선수의 그 존재감을 보여줄 수 없는 경기였다고 생각이 됩니다.
오늘 뭐 전 선수가 골고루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씩 활약을 하면서 뭐 다들 몸 상태가 굉장히 가벼워 보였는데 그래도 한국팀이 좀 보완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?
아, 뭐 저희가 이제 그 우리나라가 앞으로 이제 그 넘어야 될 큰 산들이 아랍이라든지 중국이 남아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그 장신 팀들하고 해야 될 부분이 아, 전면 강압 수비라든지 또는 지역 방어 또 그 장신자들을 인사이드에서 트랩으로 몰 수 있는 그런 특수한 수비 전술이 좀 필요한데 오늘 경기에서는 이제 뭐 삼 쿼터에서 가끔 빅맨들이 아, 압박하는 그런 정도만 그 체크가 됐는데 뭐 허 감독이 이제 뭐 보관을 가지고 나가겠지만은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그 장신한 대비한 아, 보관이 아닌가 또 그것을 넘을 수 있는 아, 숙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, 그런 부분을 특히나 그 상대 가드를 잡는다든지 뭐 물론 우리 유능한 주희정이라든지 양동근, 어, 은, 저 이정석 이런 선수들이 충분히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이제 다만 이런 부분들이 조직적으로 맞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아, 그런 그 장신에 대비한 아, 전술적인 아, 문제는 아, 역시 허재 감독의 그 마음속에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추일승 감독님의 명쾌한 해설과 함께 저희가 오늘 경기를 집중 분석해 보았는데요. 앞으로 있을 내일 스리랑카 경기를 비롯해서 대표팀의 전 경기를 저희가 매일매일 집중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대한민국 대표팀의 우승을 하는 그날까지 저희 basketkorea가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